이거 경적 소리 어떻게 울려요? 아니 저 새끼 존나 빨리 달려. 나 어떻게 쫓아가라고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돼, 놓치면 안돼. 아, 비켜 이 개새끼야.
F 누르면 부스터입니다.
F요? 아니야, 따라잡을 수 있다. 이쪽, 이쪽. F. 아, 뭐야! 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 야! 아, 씨. 아, 다시 해야 되잖아.
이걸 속네 키키윽.
아니, 씨발, 아직 키도 모르는데 이러게 있어? 개새. 이 시댁 너네 말 안 들을 거야, 이제.
거의 다 왔어.
컨트롤 플러스 F 누르면 부스터.
컨트롤 플러스 F가 부스터라고. 컨트롤 플러스 F.
짜잔.
아니잖아, 미친 새끼야. 아니! 아! 올라가야 돼! 야, 어디가, 어디가! 올라가는 거 어떡해요? 나 올라가는 법을 몰라요.
이걸 속네.
야, 나 올라가는 법 몰라! 나 진짜 몰라! S라고? 야!
E 몇 번 눌러서 1인칭으로 바꾸면 에임 방향으로 수영 가능.
아, 다시 가야 돼. 아!